안녕하세요. 향원이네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이렇게 얼굴이 똘망똘망한 미씽유를, 요게 쌍두잖아요. 그래서 합식을 해볼까 하는데, 요 아가 있잖아요. 작년 봄에 분갈이를 했던 아가인데, 제가 작년 봄에 요거 6,000원에 팔았다 그랬었잖아요. 근데 요게 6,000원이 외두가 아니고 쌍두에 요렇게 3두짜리였었나 봐요. 지금 제 손톱을 보시면은 요 엄지손가락 있잖아요. 화분이 굉장히 작은 아가예요. 요 아가 보시면은 22년 2월 18일 날 분갈이를 한 아가예요. 2월 18일 날 분갈이를 했는데, 요 아가는 원래 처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처음에 올 때부터 요 아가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았던 아가인데 더 사이즈가 줄지는 않고 요대로 지금 <laughs> 다져져서 요 미니, 요거는 미니라기보다도 진짜 콩만한 화분이에요. 그래서 콩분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색이 이뻐져서 있어요. 지금 요 아가 그늘에 있거든요. 그늘에 있는데도 묵어서 물도 빠지지도 않고 요렇게 이쁘게 있는데, 요 아가가 지금 너무 이뻐가지고 요렇게 보시면 너무 이쁘잖아요. 근데 사이즈 좀 한번 보세요. 이 얼굴을 3개 다 합쳐도 요 아가 얼굴만 하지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 아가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제가 지난번에 요 화분을 판매를 했었어요. 근데 요 아가가 연보라로 물이 드는데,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연보라로 물이 들잖아요. 이렇게 물이 드는데 요 화분에 너무, 너무 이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요 화분이 지금 요게 34,000원이고 요 작은 화분이 22,000원인데 요거를 세트로 판매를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어제 오늘 이제 택배가 밀리다 보니까 우리 딸내미를 데리고 나왔는데, 세상에 요거를 손님한테 요대로 보내야 되는데 요거를 뽑다가 이거를 다 뽑아놨어요. 요거 손님한테 나갈 거였었는데, 근데 다 뽑으면은 택배 싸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안 뽑은 다른 애로 데리고 와 그래가지고 <laughs> 요 아가가 뽑아져 있어서 요 아가도 요 작은 화분에다 분갈이를 해줄까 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요 미씽유 요렇게 다져지니까 너무 이뻐서 요 아가를 분갈이를 다시 하나 해서 한번 키워볼까 싶어요. 그럼 잠시 후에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 화분이 요게 지금 7.5 풀분이에요. 근데 진짜 이렇게 큰 게 6,000원이면은 가격이 너무 좋지 않은가요? 이거 3개 다 합쳐도 요 얼굴 하나만 하지가 않잖아요. 요 아가는 워낙에 요 미니분에다가 심어놔서 아예 자라지는 않고 여기서 그냥 다져지기만 했어요. 근데 저희들은 이렇게 아가들이 어떤 모습으로 자라는지 보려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상태를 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요 아가 지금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죠. 근데 요 모습을 보니까는 여기다가 분갈이를 한번 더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요 아가를 미씽유를 또 분갈이를 하는 건데, 요 화분이 지금 7.5 풀분이에요. 요 아가가 미씽유, 그 다음에 요 아가가 홀리데이인데요. 홀리데이가 외두, 3두, 2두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아직 홀리데이가 많이 남아 있어서 요 3두가 남아 있었는데 딸내미가 홀랑 뽑아놔 가지고 요 아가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심고, 저기 손님한테는 요거를 요 풀분에 있는 요대로 보내야 이게 안 망가지잖아요. 요런 아가들은 뽑으면은 가다가 떨어지는 확률이 높아서 요 아가 뽑아 놓은 김에 그냥 제가 심어야 될 것 같아서 요 아가로 골랐는데, 고르기는 이쁜 아가를 골라왔어요. 근데 이쁜 아가를 골라왔는데 뽑아놔서 조금 그렇기는 하네요. 이렇게 요 홀리데이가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피멍 깨멍이 요렇게 드는 아가도 있고요. 요렇게 얼굴 두수가 많은 애는 조금 퍼렁퍼렁하고, 요 외두는 요렇게 물이 들고 요렇게 외두 묵은 아가도 있어요. 근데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런 아가를 사면은 결국에는 요렇게 다져지겠죠. 근데 다져진 애가 제일 이쁘기는 한데 아무래도 요렇게 분갈이를 해 놓다 보면 뿌리 내리느라고 양분을 주잖아요. 뿌리에다가 양분을 줘서 요렇게 아래 잎장들이 몇 개가 없어질 거예요. 근데 요 아가도 어떤 아가를 사도 이쁠 것 같기는 해요. 외두는 요렇게 얼굴이 동그래서 이쁘고, 그 다음에 요 묵은 아가는 묵어서 이쁘고, 그 다음에 요 아가는 삼두잖아요. 두수가 많아서 이쁘고, <laughs> 어쨌든 이래저래 다 이쁘기는 하네요. 그러면은 요 저기 뽑아놓은 요 미씽유, 아니 저기 홀리데이 요 아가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 딱 붙어있는 아가 있잖아요. 요런 아가들은 택배를 보낼 때 화분채 보내는데, 요런 아가들은 만약에 뽑아서 가잖아요. 그러면은 요 목대가 이렇게 덜렁덜렁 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목대가 분리될 확률이 높아요. 택배를 잘 싸도 엄청나게 요즘 집어 던지는 것 같아요. 이 식물이 잘 좀 도착을 해야 되는데, 너무 잘 던져서 그렇기도 하고, 우리 딸내미가 뽑다가 요렇게 떨어뜨렸다고 해야 되나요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것들이 떨어뜨린 게 아니고 떨어뜨렸다고 해서 저희가 딴 거 가지고 와 했는데 떨어진 게 아니고 요렇게 생겼네요. 뿌리가 약해서 지금 이게 떨어진 것처럼 알았나 봐요. 근데 어쨌든 요렇게 일단 뽑아 놓으면은 요 아가는 갈 때 또 그냥 분리가 된다고 봐야 되는 거라서 요 아가는 조금 그래서 안 보내고 다른 아가를 쌍두를 보냈는데, 요 아가는 뽑아놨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심어줘야 되잖아요. 근데 요 아가들이 뭐 자구를 잘 만드는 건지 어쩐 건지 저는 키워보지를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얼굴은 엄청나게 이뻐질 것 같아요. 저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거 보면은 저 오렌지색이 이쁘기는 엄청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, 요 아가는 조금 그래도 가격이 있잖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두수가 많은 아가로 제가 보내려고 했는데 요렇게 됐어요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결국 이렇게 벌써 분리가 다 돼 있네요. 분리가 다 돼 있어서, 저기 뿌리만 여기 위에만 잘라줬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다 독립을 해서 이 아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군데다가 그냥 군생으로 자라게 잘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거는 일단 여기다가, 아이고, 지저분한 게 많이 묻었어요. 지저분한 게 많이 묻어서 이 아가는 좀 잘 털어서 심어 줄게요. 그러면은 일단은 유아가를 좀 묻어 놔야 되겠죠. 근데 유아가도 종류가 딱 생긴 게 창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서 창처럼 생겨서 유아가도 조금 흙을 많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흙을 일단은 좀 많이 줘 보려고요. 자라는 거는 그 대신에 상토를 더 섞지는 않았어요. 그냥 제 거 쓰는 다육이 전용토에다가 그냥 분갈이를 하는 거고요. 또 물을 자주 달라 그러면은 여기 지금 화분이 작은 화분이 아닌데, 요 아가 3개를 심으면은 딱 이쁘기는 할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가 분갈이를 할게요. 그러면 아까 있었던 대로 요 아가를 요렇게 뒤쪽에다가 심어주고요. 요런 아가는 요렇게 찔러 넣어주는 게 제일 이쁘기는 해요. 요렇게 붙어 있었나 봐요. 요렇게 붙어 있었겠죠. 근데 어차피 떨어졌으니까 저렇게 딱 붙이지는, 아이, 좀 딱 붙어 있어야 이쁘기는 한데, 엄마한테 딱 요렇게 한 몸처럼 요렇게 한번 딱 붙여서 심어 볼게요. 아까 어느 쪽에 있었나를 모르겠네요. 아, 얘가 요쪽에 있었나 보네요. 원래 있었던 형태대로 심어줘야지 이쁘잖아요. 그래야지 한 몸처럼 보이니까 요 아가를 있었던 형태대로 이렇게 앞쪽에다가 하나 <laughs> 오만 거 다 합식. <laughs> 얘도 합식, 쟤도 합식. 참. 근데 합식이 이렇게 수형 잡기는 너무 좋으니까 합식도 저는 좋아해요. 군생보다는 합식이 훨씬 이뻐요. 이렇게 한 몸처럼 아까 생긴 그대로 올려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일단은 나중에 마감토를 조금 더 올리면은 아가들이 화분 여기 테두리까지 올라올 거예요. 그러니까는 요 아가는 일단은 요 정도로 해 둘게요. 요 정도로 해주고 마감토는 좀 미싱류 할 때 같이 마감토를 할까 싶어요. 이렇게 일단은 요 정도로 이게 아가들을 심을 때 이렇게 화분 속으로 쑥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 쑥 들어가 버리면은 아가들이 조금 이 환기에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최대한 아가들 얼굴이 요 화분 테두리 위쪽에 올라와 있는 게 환기가 제일 잘 되니까 그 점은 여러분들도 분갈이를 하실 때 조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제가 이거 마감토 하기 전에는 요 아가들이 요 테두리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마감토를 하면서 요 테두리까지 맞출 거예요, 뿌리를. 그러면은 환기에도 좋다는 거, 너무 이렇게 화분 안쪽으로 요 아가들을 넣어주는 거는 환기에 좋지 않다는 거는 조금 분갈이를 하실 때 신경을 쓰셔서 화분 요 테두리까지는 맞춰서 올려주는 게 좋다는 거 여러분들께 얘기해 주고 싶었어요. 그러면 요 아가는 이렇게 냅두고요. 그 다음에 요 미싱유를 뽑아 볼게요. 미싱유가 지금 요 아가가 다 2두예요. 2두인데 얼굴이 빵실빵실해서 너무 이쁘잖아요. 근데 제가 요 아가를 데리고 온 이유가 여기저기서 지금 미싱유 많이 팔고 있을 거예요. 많이 팔고 있는데 제가 저거 아까 좀 전에 저 작은 거 작년에 심어놨던 거 콩분에 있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 아, 색이 엄청 이뻐져요. 근데 그래도 제가 지금 한 1년 정도 된 거잖아요. 2월, 아, 잠깐만요. 2월 며칠 날 팔았으니까 2월 18일쯤에 판매를 했던 거니까, 아, 지금 2월이잖아요. 그러니까는 거의 딱 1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저게 빨리 다져진 모습인데 유화가를 보시면은 유화가가 요 얼굴이 가운데가 이렇게 환엽으로 훨씬 더 이쁜 거예요. 근데 저 아가는 저 작년에 팔았던 아가는 환엽은 아니고 조금 길쭉하거든요. 입장이 길쭉한데 요 아가는 이렇게 환엽으로 속에서 이쁘게 나오길래 또 요 아가를 <laughs> 여기저기서 많이 팔아가지고 벌써 언니들이 산 언니들이 많아서 가지고 와도 그다지 그렇게 잘 나가지는, 벌써 다 가지고 있는 거는 잘 안 나가잖아요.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일단 여기 흙을 조금 넣어 놓고 이쁜 얼굴을 이 앞쪽으로, 아, 한 개 더 있어야 될까요? 요게 딱 쌍두씩 들어 있어 가지고 조금 6개가 저는 홀수로 심고 싶은데 얘가 짝수로 심기는 좀 그래요. 그래서 요 조아가는 이제 이쁜 아가니까는 얼굴이 이쁘니까 저렇게 돌려놓고요. 요 쌍두를 합식을 할 때도 또 이게 틀려지잖아요. 그러잖아요. 그래서 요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분갈이를 하는 건데, 지금 이렇게 그렇다고 쌍두를 죄다 이렇게 동그랗게 지난번에 제가 합식했던 것처럼 테두리로 둘를 수는 없어요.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쌍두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요 또 요 두 개가 오잖아요. 그러면은 요 가운데가 비잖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제일 이쁜 아가는 요 앞쪽으로 딱 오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심을 때는 요렇게 심어요. 어떤가요? 지금 요렇게 요 가운데다가 요거를 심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를 뽑아서 위치를 바꿔 놓을 건데 잠시만요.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저 테두리가 조금 남는 공간이 어중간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잡았던 애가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. 근데 사이즈가 작으면은 포트를 하나 더 뽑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얼굴 큼직한 애로 일부러 푹 퍼진 애로 데리고 왔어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지금 놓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잖아요. 어떻게 이게 홀수로 올라가야 이쁜데 쌍두니까 다 합식을 하게 되면은 짝수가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홀수인 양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건데 <laughs> 지금 보시면은 요 아가 뽑았어요. 요 아가를 뽑았는데 지금 좀 이렇게 살짝 뿌리를 싹 다 정리를 하고, 요 아가는 다 자연군생이에요. 다 자연군생이라 이뻐요. 이렇게 뽑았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요렇게 두 개잖아요. 그리고 요렇게 두 개예요. 근데 요 아가가 가운데로 갈 거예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얼굴이 요렇게 올 거예요. 아, 얘를 여기다 놔야 되겠네. 얼굴이 너무 큰 애를 데리고 왔네. 얘가 요 아가를 요 가운데다가 딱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꼽아 줄 거예요. 아, 잠시만요. 이렇게, 아이고, 어디 갔어 앞이. <laughs> 잠깐 일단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하나가 오고 요 테두리로 사두가 가게끔 해줄 건데, 요 아가도 이렇게 지금 심는 거를 이렇게 심는 거보다는 이거 요 아가를 잘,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어요. 그러면은 떨어졌으면은 요 아가를, 에이 진짜로 일단은 잘 <laughs> 심어 볼게요. 지금 그저 떨어졌으면은 아예 아까 그 방법이 필요가 없어지는데, 이게 쌍두로 붙어 있어야 그 방법을 쓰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요 아가를 일단 이렇게 흙을 잘 올려요. 잘 올린 다음에 흙을 이렇게 소복하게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요 흙을 이렇게 소복하게 올렸어요. 소복하게 올리고, 저렇게 이제 하나가 떨어졌으니까 일부러 떨어뜨린 거는 아닌데 이렇게 뭐 이게 붙어 있는 부분이 약하다 보니까 저렇게 돼 버렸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해놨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해놨으면은 저 아까 그 방법이 필요가 없어졌어요. 그 방법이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요 아가를 요 뿌리를 조금 더 정리를 해줄게요. 이렇게 뿌리가 이제 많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. 한 군데만 있으면 돼요, 뿌리는. 그러면은 이 아가를 일단 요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꼭 이 턱에 요 화분 테두리에 딱 맞춰서 이렇게 넣어 줬어요. 이렇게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요 아가가 요 얼굴이 굉장히 커요. 근데 요 아가가 가운데로 왔으면 좋겠잖아요. 그러면은 요 아가도 이렇게 뿌리를 좀 잘 더 잘라 볼게요. 뿌리를 더 잘라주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랐어요. 자르고 요 아가가 요 얼굴이 가운데로 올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려 놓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. 일단 요 아가를 잘 찔러서 여기 뿌리 끝을 잡고 이렇게 잘 찔렀어요. 그러면은 요 아가가 가운데로 와야 되니까 요 아가가 살짝 옆으로 누워야 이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옆으로 눕혀 놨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 아가 얼굴이 딱 여기 요 하나 사이즈 올라가면 돼요. 그렇게 요렇게 올려놓고요. 그 다음에 요 아까 요 쌍두 요 떨어진 아가 있잖아요. 요 떨어진 아가는 요렇게 심어야지 얼굴 여기가 테두리가 딱 맞을 것 같죠. 그래서 여기를 원래 테두리부터 심어야 이쁜데 제가 얘네들이 쌍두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요렇게 심었잖아요. 그러면은 요 아가를 조금 깊이 요 얼굴 밑으로 들어가게 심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요 가운데, 맨 가운데가 제일 나중에 심어야 딱 맞아요. 근데 지금 제가 쌍두라서 요렇게 심는 거잖아요. 그럼 요렇게 요 아가 밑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조금 깊이 넣어 줬어요. 이렇게 깊이 넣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요 아가는 요렇게 옆으로. 그러면은 요 밑에가 5개예요. 그러니까는 홀수로 심는 게 제일 이뻐요. 밑에가 5개, 위에가 하나. 그러면은 요 아가가 바란스가 딱 맞아지는 거거든요. 이렇게 찔러 넣어 줄게요.
이렇게 해주고 요 아가가 이렇게 들어가면 딱 돼요. 그리고 아까 요 합식할 때는 꼭 이렇게 꼭꼭 눌러 주시고, 물을 주고 나면은 진짜 요거를 이렇게 꼭꼭 눌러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여기서 요 아가들이 자리를 잘 잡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됐는데 위에서 한번 보시면은 요런 모습이에요. 위에서 보면은 그냥 저냥 귀엽기는 해요. <laughs> 근데 얼굴이 너무 커가지고 조금 그렇기는 한데, 이게 이제 뿌리 내리면서 이제 다져지잖아요. 그러면은 다시 이뻐질 거고, 이렇게 잘 이렇게 찔러 넣어줘서 요 아가들이 자리를 잘 잡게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요런 모습인데, 지금 조금 요 아가가 얼굴이 너무 커서 조금 못나기는 했는데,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아가들 분갈이 해서 그닥 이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이지만 풀분에 있는 아가들은 아무래도 이 물을 많이 얻어 먹었잖아요. 물을 많이 얻어 먹어 가지고 얼굴이 넙대대 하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심어 놓으면은 그다지 이쁘지는 않은데, 그래도 요 아가들이 조금 다져지잖아요. 그러면은 똘망똘망하고 토실토실하고 짤뚱해져서 엄청 이뻐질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저 아가는 저 정도로 끝내고요. 그럼 마감토를 해볼게요. 그럼 요 홀리데이 요 아가 살짝 위로 올려도 요 테두리, 화분 테두리까지 올려줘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서 요거 마감토를 하시면서 요렇게 위로 올라오게 여기 엉덩이 밑에서부터 마감토를 넣어 주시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안 한 데는 보면은 화분 밑으로 쏙 들어가 있잖아요. 화분 밑으로 쏙 들어가 있는데 요 엉덩이 밑에를 요렇게 꼼꼼하게 넣어 주잖아요. 그러면은 딱 화분 테두리만큼 올라와요. 요렇게 어떤가요? 화분으로 영상으로 구분이 가능할까요? 구분이 가능해야 되는데 살짝 올라온 거를 좀 보여야 이게 공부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아, 모르겠어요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게 너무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는 막 크게 어떻게 이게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영상에서 확인이 안 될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살짝 궁뎅이를 들어서 궁뎅이 밑에까지 넣어 주잖아요. 그러면은 지금 요 마감토, 화분 테두리까지 싹 올라온 게 저는 느껴지는데, 제가 느껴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느껴져야 되거든요. 근데 영상이다 보니까는 요거를 실물로 보면은 딱 한 번만 보면은 아는데 영상에서는 또 구분이 안 갈 수가 <laughs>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잘 구분이 됐으면은 싶어요. 제가 나중에 영상을 다시 확인을 해 볼 건데 확인을 해서 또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이 차이가. 그러니까 좀 그래서 말로 설명을 해 주는 거니까 음, 잘 전달이 됐으면 좋기는 한데, 그래서 이렇게 처음부터 분갈이를 하는 방법을 처음부터 잘 배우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해버릇하면은 요게 습관이 돼서 괜찮은데, 처음에 그냥 분갈이를 그냥 대충 내 마음대로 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나중에 습관이 들었을 때 습관을 고치려고 그러면은 그게 고쳐지지가 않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 지금 요 테두리는 했잖아요. 테두리는 했는데 여기 아가들이 요 붙어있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는 못 했잖아요. 그래서 요런 거로 여기 작으니까 여기 잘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요 아가가 반듯하게 서 있어야 돼요. 아까는 엄마한테 딱 붙어 있었으니까 요게 좀 삐딱했었잖아요. 근데 어차피 다 떨어졌잖아요. 근데 다 떨어졌으면은 요렇게 반듯하게 있어야지 요 아가가 또 반듯하게 자랄 거예요. 그래서 요 사이에도 요렇게 지지를 해줘야 반듯하게 위를 보고 뿌리를 내리니까, 여기다가 제가 <laughs> 요 솔잎이라 요거 사이즈도 작아서 요 핀셋으로 잡기는 힘들어요. 핀셋으로 잡기는 힘들어서 요거 솔잎을 이렇게 하나씩 넣어 주려고 그러면은 진짜 이거는 한나절이 아니고 <laughs> 오늘 저녁까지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 아가는 요걸로 이렇게 살살살살 잘 넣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요 위에 요렇게 쌓인 아가들은 또 하나씩 이렇게 집어서 여기다 잘 넣어 줄게요. 어디 보자. 아, 됐어요. 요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거 제가 정리를 하고 돌아와서 항공샷을 보여드릴게요. 아이, 그닥 아가들이 저 시펄 저기 물든 아가 하나 딱 분갈이 했었으면은 너무 좋았을 건데, 아, 요거를 뽑아놔서 뽑아놓은 아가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 아가를 한 거예요. 물든 아가를 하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기는 해요. 물든 아가 해놨으면 진짜 엄청 이뻤을 텐데, 아이고 제 마음에 안 드네. <laughs> 아이고 죄송해요. 아이고 제 마음에 안 드네요. 그냥 아유 그냥 여기서 조금 다져질 때까지 살으라고 해야 되겠어요. 아까 그 물든 아가 3개를 여기다가 딱 심어놨으면 엄청 이뻤을 거예요. 그 3개를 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요 아가 뽑아져 있는 건 아가를 그냥 방치할 수가 없어서 제가 요 아가를 분갈이를 했어요. 그럼 여기서 잘 살아볼게요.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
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잘 됐는데요. 지금 유아가가 미싱류가 얼굴이 너무 커요. 근데 이렇게 딱 가운데 이쁘게는 잘 됐어요. 근데 자리 내리고 뿌리가 밑으로 몸체를 잡아 당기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 되면 다시 이뻐질 것 같은 그런 아가예요. 그리고 요 아가는 홀리데이 그냥 얼떨결에 얘는 분갈이 당한 아가예요. <laughs> 그리고 요 아가는, 요 미싱류는 제가 키우고 있던 미싱류 너무너무 귀엽지 않은가요? 요 아가를 보고 있으면 너무 귀여워서 진짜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는 아가였어요. 그러면은 오늘 미싱류, 그 다음에 홀리데이 분갈이 잘 마쳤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